우리 정부가 세월호를 인양하는데 시행착오가 많습니다. 삼 년이나 준비한 인양이 왜 이렇게 시행착오가 많을까? 과연 올해 사월 인양 계획이 애초부터 있었던 걸까? 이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 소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착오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가진 의구심이 이천십칠 년에 삼월 과연 이게 계획되어 있던 건가 이런 의구심들이 있어요. 소장님이 좀 예산의 관점에서 파헤, 어, 파헤쳐 보신 게 있다면서요?
네네.
예.
예, 저도 좀 약간 의구심이 있어서 한번 예산을 확인해 봤더니요.
네. 네.
올해 이천십칠 년도에 인양추진단 예산 자체가 편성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 거기다 또 그 돈을 쓰는 조직, 시, 저 그 행자부 조직도에서도 추진단이 딱 한 명 직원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그, 그리고 이제 그분은 전화를 받지 않는데, 여하튼 지금 현재 예산을 지출하는 것들이 과거 썼던 돈 이월하고 또 아니면 재해대책을 갖다 쓰는 것으로 저 지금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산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천십칠 년도에 세월호 인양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예산을 미리 책정해둬야 되는데 계획이 있었다면 적어도 예산의 관점에서는 이천십칠 년도에 세월호를 인양할 거라고 잡아둔 예산이 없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네, 작년, 예, 작년 십일월까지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간단하게 말하면. 오. 예.
그리고 그때까지 일 단계도 저희 인양이 안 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의지가 있었다면 뭐 설사 늦어져서 저 뭐 작년에 못했더라도 예산을 충분히 편성할 시간적 여유는 있었습니다.
네. 예.
근데 전혀 하지 않았다.
적어도 작년 십일월까지는 어, 올해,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는 내년에 세월호 인양을 삼월에 할 테니까 관련된 예산을 잡아두는 게 만약에 계획이 있었다면 정상인데 그런 잡혀있던 예산이 없다는 거죠.
그런, 네네.
한마디로.
예, 없, 예, 없었고 그걸 시도한 적도 없었다.
어허. 시도한 적도 없었다.
저기, 예, 예.
그러면 그 일반이 가지고 있는 이거 정말 세월호가 탄핵되니까 갑자기 끌어올려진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밑받침하는 예산 관점에서의 정황이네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행정이라는 게 그게 가, 갑자기 되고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하거든요.
어허. 그렇죠. 정부 행정은 특히나. 네네.
그리고 이거는 또 이 한두 작은 사안이 아니고 매우 큰 사안인데 지금, 어, 내년도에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산을 편성했겠죠.
그렇죠. 아, 이거 좀 굉장히 구체적인 정황이 처음으로 나온 건데 계획이 없었을 수도 있다는. 그러면 지금은 어, 어느, 어느 돈을 끌어다 쓰는 겁니까?
거기다가 한 발, 예, 예.
예산이 없었으면.
그 주로 지금까지 했던 방식이 재해대책비 끌어다 쓴 건데요.
재해대책비요? 예.
그, 예, 재해대책비가 이제 보통 그, 이, 뭐, 진짜 사고가 나고 했을 때 쓰는 돈이긴 한데, 예, 예.
일종 예비비네요.
그런데 이제 그 돈이 예비비를 쓰면서 그 주로 예전에도 분양제, 분향소 예산 같은 경우에도 해수부 소득지원과에서 이제 편성하고 지출을 추진단에 쓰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아, 지금도 그런 비슷한 방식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예산,
재해대책비라는 거는 제가, 제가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하려고.
예, 예,
재해대책비에서 쓰는 게 정상 아니냐 이런 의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해하는 게 맞나 좀 봐주십시오.
네네,
재해대책비라는 건 예를 들어서 갑자기 예상치 못한 폭우가 온다든가 홍수가 생긴다든가 그런 재해가 생겼을 때를 대비한 예비비지 이렇게 세월호가 만약에 계획되어 있었다면 거기서 끌었을 일이 아니다.
네네.
이렇게 이해하면 맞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세월호가 뭐 지금 한두 달 내에 이런 일도 아니고 삼 년이 된 일인데 그런 걸 재대책으로 쓰는 건 예산 목적의 사용금지라는 원칙에 어긋납니다.
예. 그렇죠. 삼 년간이나. 예. 아하. 그래서 더더욱이 세월호 인양 비용은 갑자기 끌어다 쓰는 거다.
그래서 계속 예전, 예, 예.
아하. 그러면 추가 비용은 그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지금 상하이 셀비지가 추가로 들어간 비용들은 어, 알아서 부담하는 거라고 그런 보도가 있었는데 이건 확인해 보셨나요?
네. 그런 보도가 있고, 정, 그렇지만 정부는 확인해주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렇게 결정이 됐다면 아마 정부는 오히려 더 그걸 강조할 텐데, 정부에 있어서는 그, 그 부분에서 모호한 그 답변을 일관하고 있고, 그 계약서라든가, 그 지금 현재 지금 작년 말에 끝났어야 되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연장됐을 때 원래 배상비도 직접 주기로 돼 있었는데, 상하이 셀비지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일체 지금 아무 답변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배상비라는 거는 지체보상금 같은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상하이 셀비지가 예를 들어서 이 년 안에 인양하기로 했는데 인양을 계약된 기간 내에 못하면 배상금을 내는 그런 조항.
네. 추가 비용 당연히 내고 배상도 하고 이렇게 이런 원래 그런 원래 다른 계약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건 계약서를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삼 년이 되도록 공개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기도 안 하고.
그런데 아, 계약은 공개되고 있지 않다.
예,
그러니까 실제 추가 비용이 어떻게 정산되거나 누가 지출하고 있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정부는 문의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합니까?
예, 답변을 안 하고 있고요.
예.
뭐 그 예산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실은 공식적인 답변이 없어서 <laughs> 예산서나 서류에서는 확인할 수 없고, 그래서 이제 그 이리저리 물어보면 정황상 그 일단 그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다 쓰고 있다, 이제 그렇게 하는 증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여기저기서 이게 예산이 책정이 안 됐었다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할 계획이 있었다면 무조건 예산이 이전에 책정되는데 책정을 안 했다는 건 올해 인양 계획이 없었다라고 주장할 굉장히 분명한 근거가 되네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십일월, 정확히 얘기하면 십일월 삼십일, 십이월 일일까지 예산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이런 예산은 야당도 당연히 찬성할 예산 아닙니까?
당연히, 당연하죠.
예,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아무런 뭐, 저, 제한이 없었습니다.
음, 이거는 해명해야 될 사안이네요. 계획이 있었다는데 왜 예산을 안 잡았냐고. 왜냐하면 해수부에서는 진작에 오래전부터 계획이 되어 있었다고 주장했거든요.
예, 예.
예, 이거 탄핵 때 갑자기 급하게 인양하는 거 아니냐고 주장하니까 사람들이.
그리고 이런 재해대책비 이런 거는 해수부 파-, 차원에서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네.
대부분 이제 그 총리실이나 기재부가 결정을 해줘야 되는 문제거든요.
그렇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안 해준 것도 그들이 결정, 그분들이 결정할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해주는 것도 그분들이 결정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해수부는 아마 제가 볼 때 하라는 대로 할 그런 상황인 거죠.
음, 그러니까 말씀의 요는, 말씀의 요는 재해대책비를 해수부가 쓰고 싶다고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어, 의혹이 점점 커집니다. 그러면은 언론에 보도된 세월호 인양 관련 비용 천오억인가요? 천이십억인가요? 그 돈은 언제, 예, 그건 언제 책정된 겁니까?
천이십억입니다. 예. 그건 이제 계약기간 이 년이었으니까 그 이 년 전, 예, 이 년 반, 반 전, 이 년 반 전에 책정됐죠.
예. 이 년 전에 예산으로 책정된 거예요. 아하.
예.
그 이후에 지금 금액은 전혀 반영된 게 없다.
예, 예.
아하. 알겠습니다. 오늘, 네.
그래서 저는, 예. 그래서 저는 정부가 빨리 계약서라든가 이번에 그 지체된 상황이나 이런 것들 명확한 공개를 하고 국민들의 의혹을 풀어줘야 뭐 자기들이 억울하다면 풀어줘야 되는 거고, 지금 굉장히 많은 의심들이 있다는 사실을 좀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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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기간 내에 못하면 배상금을 내는 그런 조항.
네. 추가 비용 당연히 내고 배상도 하고 이렇게 이런 원래 그런 원래 다른 계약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런 건 계약서를 확인해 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삼 년이 되도록 공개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회도 안 하고.
그런데 아, 계약은 공개되고 있지 않다.
예,
그러니까 실제 추가 비용이 어떻게 정산되거나 누가 지출하고 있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정부는 문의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을 안 합니까?
예, 답변을 안 하고 있고요.
예.
뭐 그 예산에 대해서도 저희가 사실은 공식적인 답변이 없어서 <laughs> 예산서나 서류에서는 확인할 수 없고, 그래서 이제 그 이리저리 물어보면 정황상 그 일단 그 여기저기서 돈을 끌어다 쓰고 있다, 이제 그렇게 하는 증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 여기저기서 이게 예산이 책정이 안 됐었다는 게 정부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할 계획이 있었다면 무조건 예산이 이전에 책정되는데 책정을 안 했다는 건 올해 인양 계획이 없었다라고 주장할 굉장히 분명한 근거가 되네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십일월, 정확히 얘기하면 십일월 삼십일, 십이월 일일까지 예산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데, 이런 예산은 야당도 당연히 찬성할 예산 아닙니까?
당연히, 당연하죠.
예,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아무런 뭐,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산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천십칠 년도에 세월호 인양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예산을 미리 책정해둬야 되는데 계획이 있었다면 적어도 예산의 관점에서는 이천십칠 년도에 세월호를 인양할 거라고 잡아둔 예산이 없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근데 작년, 예, 작년 십일월까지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간단하게 말하면. 오. 예.
그리고 그때까지 일 단계도 저희 인양이 안 되고 있었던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의지가 있었다면 뭐 설사 늦어져서 저 뭐 작년에 못했더라도 예산을 충분히 편성할 시간적 여유는 있었습니다.
네. 예.
근데 전혀 하지 않았다.
적어도 작년 십일월까지는 어, 올해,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는 내년에 세월호 인양을 삼월에 할 테니까 관련된 예산을 잡아두는 게 만약에 계획이 있었다면 정상인데 그런 잡혀있던 예산이 없다는 거죠.
그런, 네네.
한마디로.
예, 없, 예, 없었고 그걸 시도한 적도 없었다.
어허.
그러니까 저기, 예, 예.
시도한 적도 없었다. 그러면 그 일반이 가지고 있는 이거 정말 세월호가 탄핵되니까 갑자기 끌어올려진 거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밑받침하는 예산 관점에서의 정황이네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행정이라는 게 그게 가, 갑자기 되고 뭐 이런.
어허. 우리 정부가 세월호를 인양하는데 시행착오가 많습니다. 삼 년이나 준비한 인양이 왜 이렇게 시행착오가 많을까? 과연 올해 사월 인양 계획이 애초부터 있었던 걸까? 이 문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나라살림연구소 정창수 소장 전화 연결됐습니다. 안녕차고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가진 의구심이 이천십칠 년에 삼월 과연 이게 계획되어 있던 건가 이런 의구심들이 있어요. 소장님이 좀 예산의 관점에서 파헤, 어, 파헤쳐 보신 게 있다면서요?
네네.
예.
예, 저도 좀 약간 의구심이 있어서 한번 예산을 확인해 봤더니요.
네. 네.
올해 이천십칠 년도에 인양추진단 예산 자체가 편성되지 않았습니다. 그 시, 거기다 또 그 돈을 쓰는 조직, 시, 저 그 행자부 조직도에서도 추진단이 딱 한 명 직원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아하. 예. 예.
그, 그리고 이제 그분은 전화를 받지 않는데, 여하튼 지금 현재 예산을 지출하는 것들이 과거 썼던 돈 이월하고 또 아니면 재해대책비 갖다 쓰는 것으로 저 지금 이게 아니기 때문에 만일을 대비하거든요.
그렇죠. 정부 행정은 특히나. 네네.
그리고 이거는 또 이 한두 작은 사안이 아니고 매우 큰 사안인데 지금, 어, 내년도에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예산을 편성했겠죠.
그렇죠. 아, 이거 좀 굉장히 구체적인 정황이 처음으로 나온 건데 계획이 없었을 수도 있다는. 그러면 지금은 어, 어느, 어느 돈을 끌어다 쓰는 겁니까?
거기다가 한 발, 예, 예.
예산이 없었으면.
그 주로 지금까지 했던 방식이 재해대책비 끌어다 쓴 건데요.
재해대책비요? 예.
그, 예, 재해대책비가 이제 보통 그, 이, 뭐, 진짜 사고가 나고 했을 때 쓰는 돈이긴 한데, 예, 예.
일종 예비비네요.
그런데 이제 그 돈이 예비비를 쓰면서 그 주로 예전에도 분양제, 분향소 예산 같은 경우에도 해수부 소득지원과에서 이제 편성하고 지출을 추진단에 쓰는 그런 방식이었는데, 아, 지금도 그런 비슷한 방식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예산,
재해대책비라는 거는 제가, 제가 정확하게 좀 정리를 하려고.
예, 예. 예.
재해대책비에서 쓰는 게 정상 아니냐 이런 의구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제가 이해하는 게 맞나 좀 봐주십시오.
네네.
재해대책비라는 건 예를 들어서 갑자기 예상치 못한 폭우가 온다든가 뭐 홍수가 생긴다든가 그런 재해가 생겼을 때를 대비한 예비비지 이렇게 세월호가 만약에 계획되어 있었다면 거기서 끌었을 일이 아니다.
네네.
이렇게 이해하면 맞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세월호가 뭐 지금 한두 달 내에 이런 일도 아니고 삼 년이 된 일인데 그런 걸 재래식으로 쓸어 쓰는 건 예산 목적의 사용금지라는 원칙에 어긋납니다.
예. 그렇죠. 삼 년간이나. 예. 아하. 그래서 더더욱이 세월호 인양 비용은 갑자기 끌어다 쓰는 거다.
그래서 계속 예전, 예, 예.
아하. 그러면 추가 비용은 그 누가 책임지는 겁니까? 지금 상하이 셀비지가 추가로 들어간 비용들은 어, 알아서 부담하는 거라고 그런 보도가 있었는데 이건 확인해 보셨나요?
네. 그런 보도가 있고 정, 그렇지만 정부는 확인해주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그 만약에 정말 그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고 그렇게 결정이 됐다면 아마 정부는 오히려 더 그걸 강조할 텐데 정부에 있어서는 그, 그 부분에서 모호한 그 답변을 일관하고 있고 그 계약서라든가 그 지금 현재 지금 작년 말에 끝났어야 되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연장됐을 때 원래 배상비도 진짜 주기로 돼 있었는데 상하이 셀비지에서 그런 거에 대해서도 일체 지금 아무 답변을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배상비라는 거는 지체보상금 같은 걸 말씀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예, 상하이 셀비지가 예를 들어서 이 년 안에 인양하기로 했는데 인양을 계약된